깜짝이야. 아, 놀래라. 아, 깜짝이야. 뭐라고 써져 있는지 읽고 있었는데 놀래라.
묘튜브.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바로 Crawl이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기어가다? 이런 엎드려서 기다? 이런 뜻인 것 같은데, 이 게임의 스토리는 좁은 동굴 공간을 기어가면서 그곳에서 실종된 사람들의 사진을 찍어야 합니다. 하지만 조심하세요. 저 아래는 혼자가 아닙니다. 라고 하는데요. 자, 그러면 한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 시작하기 전에 저 화면에서 구조대가 출동했습니다. 지역 동굴 시스템에서 5명이 실종됐습니다. 그들은 아무것도 없이 돌아왔습니다. 그 모든 것에 대해 뭔가 이상합니다. 시체는 그냥 허공으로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이것은 뉴스의 놀라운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라는 스토리였어요. 자, 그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오, 내가 이렇게 기어가고 있는 거야? 아, 어떻게 기어가? 앞으로 기어갈 수가 없는데? 아, 이렇게 기어가는 거구나. 계속 가보자고. 옛날에 이렇게 기어다니는 동굴 게임 했었는데 그거 1인칭 버전 느낌이네. 실종된 사람들이 어딨지? 사진을 어떻게 찍어야 되는지 모르겠다. 지도 주머니에서 아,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저 노란색 점의 애들을 사진 찍는 것 같아요. 오케이, 가보자. 오케이. 카트리지를 다시 로드하라고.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거는 폭탄 아니야 이거? 지도를 한번 보자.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지도를 봅시다. 이거는 확인했고 어느 쪽으로 가든 상관없네요. 일로 가자 그럼. 게임 방식이 특이하다. 내가 좁은 공간에 있다는 거를 그 불편함을 계속 일깨워주네. 카트리지당 한 잔의 사진만 촬영할 수 있으니까 다시 로드하는 걸 잊지 말래. 좋아요. 아, 시프트로 뭐야. 아, 손전등이 다 됐어? 아, 좋아요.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시프트 누르면 좀 더 빨리 가고. 뭔 소리가 들리는데? 지도를 한번 봅시다. 그 노란색 점 하나 더 있었는데 그거 어디 갔지? 와, 미로네. 저기를 탈출해야 돼? 갈림길이 나오면 지도를 다시 볼게요. 라고 하자마자 갈림길이 나왔습니다. <laughs> 뭔가가 공격하면 사진으로 플래시를 터뜨리라고? 뭐가 공격할 게 있어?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탈출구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어디로 가든 상관없나? 오케이. 오른쪽으로 계속 가보죠. 이거다.
됐어요. 찾았죠? 가자. 계속 계속 앞으로 가겠습니다. 갈림길이 3개나 있는데? 오! <gasps> 놀래라! 와, 뭐야? 아, 이것도 다 됐네? 가운데 쪽으로 더 가면 되는 건가? 아씨, 놀래라. 아니, 사진이 얼마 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계속 찍어도 되나? 오케이, 잘 가고 있네요. <gasps> 놀래라. 뭐야? 잘 공격을 막은 건가? 아, 이거 무섭다. 은근 무섭네? 지나쳤다. 뒤로 다시 가야 되는데? 뒤로 못 가나? 아이고, 아이고, 잘못 찍었다. 뒤로 못 가네요. 다 됐다. 지도를 봅시다. 아, 저 앞에 하나 더 있네. 오케이. 피웅덩인데?
여기서도 길을 고를 수가 있나 보다. 오케이, 이쪽으로 가야 돼. 이건가? 지도를 보자. 에. 오케이. 이쪽으로. 점점 더 물이 깊어지는 것 같은데? <gasps> 놀래라. 어우, 비좁아. 어우, 비좁아. 아, 놀래라. 잘 찍었어요. 위로. 이쪽으로 가야겠죠, 아무래도. 오케이. 갑시다. 여기서 또 갈림길이 나왔네. 직진. 아, 놀래라. 안 찍어도 사라지네. 여기서도 갈림길이 나오네. 이쪽으로 가봅시다. 안 갈래. 아씨, 무서워. 플래시를 보면은 공격을 못하나 보네. 오, 직진하면 있다. 오케이. 그래. 됐다. 아, 이제야 제대로 인식이 되네.
좋아요. 정면에서 나오니까 편한데? 뭔 소리야. 이제 한 명만 더 찾으면 됩니다. 아, 깜짝이야. 아, 놀래라. <laughs> 씨. 이쪽 길로 가볼까요? 여기 원래 있었잖아. 계속 가보자. 다른 곳에 또 있겠죠? 기존에 찾았던 애 말고도 위로 올라가는 길도 있네? 하지만 내려가야겠지. 이제는 안 당한다, 이 녀석. 좋아요. 계속 가봅시다. 이제 한 명만 더 사진 찍으면 되는 것 같아. 그럼 끝나는 것 같은데? 놀래라. 어느 쪽으로 가야 되지? 이쪽으로? 여기 있다. 다 찾았다. 뭐야? 에?
아니, 아무도 다시는 이 동굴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외로운 기자가 실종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동굴은 마침내 모든 것을 시작한 같은 회사에 의해 봉인되었습니다. 실종된 사람들과 그 아래 숨어있는 공포들, 그가 영원히 방해받지 않기를 바랍니다. 헉! 이게 뭐야. 내가 다 찾았는데 결국에는 동굴을 봉쇄해가지고 내가 죽은 거야? 와, 이게 뭐야. 이 엔딩이 너무 쓸쓸한 엔딩 아닙니까? 26분 걸려서 엔딩을 봤네요. 자, 그러면 너무 재미있게 했고요. 진짜 동굴에 갇혀있는 듯한 공포를 좀 느끼기도 하고 했던 것 같아요. 한 번 갔던 길을 되돌아갈 수가 없으니까 몸이 좁아가지고 그런 거에서 좀 더 리얼리티가 있었다? 좀 더 생생한 느낌이 들었다? 이런 게 있었고 굉장히 재미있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